예, 오늘은 참된 양식, 참된 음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서로 나누고자 합니다. 에, 오늘은 우리 성만찬과 더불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개신교, 특별히 우리 개혁교회의 전통, 그다음에 이 개혁교회의 신학 체계를 세우신 분이 바로 종교개혁자 요한 칼빈, 존 칼뱅이라고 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교회의 참된 표지를 두 가지를 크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 말씀의 전파와 이 성례의 거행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참된 교회의 표지 두 가지, 그리고 이 두 가지는 가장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가장 큰 수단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말씀의 전파와 성례전의 거행이다. 그래서 우리가 개신교를 보게 되면 이게 말씀 선포에 대해서 또 설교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 말씀 전파는 설교, 이 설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말씀의 은혜를 받고 라는 그런 모든 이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에 대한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하지요. 그런데 한편 <clears throat> 이 말씀과 더불어서 이 성례전의 거행이 굉장히 중요한 은혜의 수단인 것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개신교의 모습을 전반적으로 보면 이 성례전은 좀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저희 교회는 일 년에 다섯 차례 이렇게 성례전을 거행합니다. 보통의 경우들은 일 년에 세 번 내지 네 번 많이 하면 그렇게 교회에서 하게 됩니다. 교회가 교인수가 많아지고 그러기 때문에 또 이 성찬식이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러기 때문에 교회의 상황에 따라서 사정에 따라서 이렇게 <clears throat> 합니다만은, 마치 이 성례전이 큰 교회의 절기 때만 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그것은 오해라고 하는 것이죠. 많이 할수록 좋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성례전에서 우리는 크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성령께서 불가시적으로 또 가시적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마음을 움직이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 가운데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이죠. 교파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만은 이 개혁, 개신교 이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루터, 또 루터교, 루터를 따르는 그의 후예들, 루터교들, 바로 이제 북유럽 쪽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북미주에나 한국에는 루터교들이 많이 없, 없습니다만은 이 루터교는 성례전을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그래서 매주일 드리기도 하지요.
제가 어, 그 캘리포니아 버클리에 있었을 때 사역을 하지 않았을 때에 같이 공부하시는 목사님이 사역하던 교회가 루터교에서 담임을 하고 계셨는데 <clears throat> 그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가 그렇게 숫자가 많지는 않았어요. 근데 그 교회는 매주 이 성찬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말씀을 전하고 나서 앞에 성찬 자리가 따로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이렇게 받을 수 있는 한 의자가, 장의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교인들이 한 분 한 분 오십니다. 그러면은 떡과 또 이 잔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 간단한 기도 제목을 목사님한테 아뢰면은 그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주고 바로 나서 이제 주의 떡과 또 이 잔에 참여하는 그런 예식을 하는 것을 보았고, 제가 경험해 보니까 아, 그거 참 은혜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을 통해서 받는 은혜도 은혜가 참 있지만은 이 성례전은요, 보이는 가시적인 상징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가 보면서 느끼면서 감각적으로 마시면서 느껴지는 그 감동이 굉장했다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어, 깔뱅도 우리 장로교 전통에 있어서 개혁교회 전통에 있는 분인데, 이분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면 좋지 않겠느냐, 매주 하면은 그 의미가 퇴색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개신교회는 따로 정해져 있는 규율이 없습니다. 교파마다 교단마다 또 이렇게 지침을 내리는 것은 있지만은 교회 사정에 따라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성찬식을 거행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지요. 오늘은 이 성례전을 함께 드리는 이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이 성찬식에 대한 이, 이 신학적인 의미 또 신앙적인 의미에 대해서 예배 시간 전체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어, 한 삼 년 전에 그렇게 말씀을 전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딱딱하게 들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성만찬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가 부어지느냐, 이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은혜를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유월 마지막 주에 성찬식 예배를 우리가 올해 들어서 처음 드리게 됩니다마는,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가 삼 주, 사 주에 걸쳐서 요한복음 육 장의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일들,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기적들, 그 기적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냐, 목적이 무엇이냐, 그 의도가 무엇이냐, 정말 예수님께서 그 기적을 통해서 드러내시고자 하는 그 의도가 무엇이냐를 드러내기 위해서 나머지 육 장의 그 많은 부분들을 할애해서 이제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참 깊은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이고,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는데, 오늘 말씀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들 중에 오늘도 성만찬과 이 성찬식과 아주 관련이 깊은 말씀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서 오늘 또 시기적절하게 오늘 말씀과 더불어서 전하게 된 걸로 압니다. 이제 성만찬의 의미를 우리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요. 먼저 오십삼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느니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듣는 유대인들, 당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에, 자, 인자의 예수의 살을 먹는다, 그 피를 마신다, 그 피를 마신 자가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 이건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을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바로 전에 오십이 절에 보시면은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먹게 하겠느냐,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없는 것도 어, 예, 이해할 만하다, 그런 생각이 됩니다. 예수가 자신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생명의 떡이니라, 이 생명의 떡을 먹어야 너희가 영생을 얻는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모든 군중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떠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하신 말씀은 한 단계 더 나가는 거예요. 생명의 떡일 뿐만 아니라 내 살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피를 마시는 자가 생명이 있다, 영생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 살을 먹는 자라고 하는 말 속에서 특별히 살이라고 하는 단어가 이제 헬라어 원어에 보면은 어떤 단어가 쓰였냐면요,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어요. 근데 이 사르크스라고 하는 단어는 말하자면 우리의 육신, 육체 덩어리를 의미하는 거지요. 그러니까 부활의 몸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 헬라어 단어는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그래서 소마라고 하는데 이 사르크스, 육체, 육체 덩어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을 당시 민중들의 입장에서, 군중들의 입장에서 우리 받아들인 것으로 이해하자면은 노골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아니 소고기를 먹듯이, 소고기를, 육고기를 먹듯이 예수님의 살을 먹어야지 생명을 얻는다? 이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 교회 기독교 교인들이 로마 사람들에게 이 박해를 받았던 이유 그 하나지요. 이 성만찬을 늘 모일 때마다 이 초대교회 교인들을 하는데에 에, 그것을 오해한 거지요. 그래서 그걸 박해의 근거로 삼은 겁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 사람들은 지하에 모여서 인육을 먹는다는 거예요. 사람의 살을 뜯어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말로 같으면 그들은 피를 먹고 살을 뜯어먹기 때문에 드라큘라 같은 사람들이고 흡혈귀고 요괴고 좀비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제거해야 될 야만인 집단이다. 그렇게 해서 박해를 또 받곤 했던 것이지요. 자, 그런데 예수께서 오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이 살과 피는 문자 그대로 예수님의 살과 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대단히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 상징이라고 하는 것은 의미를 전달하는 부호체계지요. 상징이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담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징이라는 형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로마 카톨릭에서는 이 성찬식을 뭐라고 이해를 하냐면 빵이, 빵이 실제로 예수님이 살이 된다고 가르쳐요. 그리고 우리가 먹는 포도주 그 잔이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피가 된다. 근데 그걸 화체설이라고 합니다만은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러나 우리는 개신교회는 그 이 빵과 이 빵과 이 포도주의 실제적인 물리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마치 그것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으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예식에 참여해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빵이 살을 상징하고 포도주가 피를 상징하는 예식이다. 또는 기념하는 예식이다. 그렇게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성만찬의 의미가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얘기하는지 보지요. 먼저 여러분 오십사 절, 오십사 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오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여기서 보세요. 영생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 가졌다라고 하는 것은 에, 우리말로는 이렇게 잘 분간이 안 됩니다만 원래 원어의 시제는 현재형이에요. 현재형. 그러니까 이 말씀의 뜻은 무엇입니까? 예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영생을 소유한 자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성찬식에 참여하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그 성찬식에 참여하는 동안 내가 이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천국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예식, 그걸 바로 성만찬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십시오. 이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니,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의 생명이 끝나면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다라는 거예요. 살리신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때는 이 땅의 모든 상징들이 모두 실제, 실체로 바뀌게 되더라. 바뀌게 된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 상징이고 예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드리는 예배는 어떤 것을 상징하고 예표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천군 천사와 더불어서 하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 존전 앞에서 찬양드리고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상징한다는 거예요. 그 상징하는, 그걸 예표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찬송, 찬양도 마찬가지예요. 천국 찬양이에요. 천국 찬송. 하나님의 나라에서 부를 그 놀라운 그 영광스러운 그 찬양의 그 소리, 그것을 우리가 이 예배 가운데 이 찬양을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찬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죠. 성찬은 하늘나라에 가면 완전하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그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만찬을 나누면서 축제와 축복이 일어나는 그러한 것의 상징이 바로 우리가 지금 예식을 거행하게 될 이 성찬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실체 없는 그림자를 보, 어, 예, 예, 보신 적이 있습니까? 실체가 없는데 그림자만 보신 적이 있으세요? 실체 없는 그림자를 뭐라고 그럽니까? 헛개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그림자가 있다라는 건 다 실체가 있다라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행하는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게 될 그 천국의 그 잔치, 그 천국 생명의 상징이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행하는 이 성만찬은 말이죠, 예수님께서 그날이 되면은 우리를 다시 살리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가 가게 되면은 그 가운데서 영원히 누리게 될 참 실체의, 실체의 생명인 그 천국의 생명을 우리가 잠시 그림자로 이 땅 가운데서 맛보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성만찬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가장 중요한 진리는 무엇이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다른 게 아닙니다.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고 넓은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가 깊이 깨닫는 거예요. 성찬식의 가장 중요한 진리입니다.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였어요. 우리나라 서울 올림픽이 있었을 때에 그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요, 겨울 정도, 그게 정확히 십이월 구일인데 팔십팔 년도 아주 그 구소련에 있는 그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지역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대지진이라는데 강도 칠의 지진이 일어났다고 그래요. 일본의 고베 지진이나 또 샌프란시스코 대지진보다 훨씬 더 많은 사상자를 냈던 게 바로 이 아르메니아의 대지진이었어요. 근데 이 대지진이 일어나는 가운데 참 눈물겨운 이야기가, 너무너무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게 몇 층 건물인지는 모르겠는데 살고 있는 아파트 건물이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그 무너진 콘크리트 건물 속에 한 여인이 있었어요. 갇혀 있었어요. 그 이름은 스잔나 페트로시안이라고 하는 젊은 여인이었어요. 서른다섯 살 정도 되는 젊은 여인이었어요. 그 지하에 그 갇혀 있는데 엄청나게 추웠겠죠. 겨울이라. 또 먹을 것이 없습니다. 캄캄합니다. 얼마나 이 두려움에 떨었겠어요. 그런데 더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이 여인만 같이 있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 여인의 딸, 네 살 먹은 딸 가이안이라고 하는 그 딸이 같이 옆에 갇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딸이 얼마나 공포에 절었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배가 고프고 얼마나 목이 말랐겠어요. 참다가 참다가 엄마한테 참을 수가 없어서 막 울부짖잖아요. 그러면 그 어머니가 어떻게 했어요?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어머니가 어떻게 되냐면 그 캄캄한 어둠 속에서 손으로 여러 군데를 막 짚는 거예요. 짚어서 뭘 좀 깨어진 유리 조각 하나를 손에 딱 줘요. 그리고 그 자녀가 네 살 먹은 딸이 막 울부짖을 때마다 자기의 손가락 중에 하나씩을 찔러댑니다. 막 찔러요. 그러면은 손가락에서 피가 툭툭 흘러지잖아요. 그 피를 가지고 네 살 먹은 딸 그 입술에다가 입에다가 넣어줘서 허기를 채워준 거예요. 참 기적입니다. 근데 이렇게 얼마나 걸렸냐면 이 주가 걸렸어요. 총 십사 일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십사 일 동안 엄마의 피를 먹고 살다가 기적적으로 엄마도 구조되고 이 네 살 먹은 딸도 구조가 됐어요. 그런데 구조가 돼 보니까 그 어머니의 열 손가락이 다 찢겨져 있는 거예요. 온 손이, 두 손이 다 피범벅이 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피 흘리시고 찢겨진 그 살에 그것을 비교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그 주님을, 주님의 그 십자가의 그 피 흘리심과 찢기심을 우리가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십자가에서 찢기신 그의 살이에요. 온몸이 찢기고 갈기갈기 채찍으로 살점이 뜯겨나가고 머리에서부터 팔끝까지 그렇잖아요. 머리에서는 가시관이 둘러서 머리에서부터 피가 쭉 흐르고요. 창에 찔리고 피가 흐르고 손목과 두 발목에 있는 대못이 박히고 그 온몸에서 흘리는 그 피, 그리고 찢겨진 그 살점들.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이 성만찬에 임하는 것은요, 바로 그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놀라운 처절한 그 몸, 그 흘리신 피, 그것을 주님의 이 몸이라고 생각하고 이 빵을 주님의 몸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이고 상징하고 기념하고 이 포도주를 주님의 그 흘리신 피로 받아들이면서 그 상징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직접 눈으로 그 사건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 흘린 그 현장을 바라보고 냄새 맡고요, 미각으로 느끼고요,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경험했더니 그 예수님의 사랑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너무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랑을 깨닫고 경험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내 입술에 감사가 막 흘러나요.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성찬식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요, Eucharist라고 그래요. Eucharist. Eucharist라는 것은 감사라는 뜻이에요. 감사예요. 감사. 그러니까 성례전은 한편으로는 한편으로는 엄숙하기도 하지만은 한편으로는 우리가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는 이 모든 것들, 그것이 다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기쁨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여해야 될 성도들의 천국의 잔치가 성만찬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또 살펴보죠. 오십육 절입니다. 오십육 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죠. 오십육 절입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성찬의식은 어떤 겁니까? 예수가 내 안에 거하고요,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체험을 하는 게 뭐예요? 성찬식이라는 거예요. 성찬식. 예수 안에 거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됩니까? 세파에 시달린 지친 심령들이 쉴 수 있는 유일한 안식처가 바로 우리 주님의 품 아니겠어요? 그 십자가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그 무거운 짐진들을 다, 인생의 짐진 그 모든 것들을 다 지어보시고 지으시고 체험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인생의 무거운 짐진 그 인생들을 잘 아시고 이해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거운 짐진 인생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주 안에 우리가 거한다는 경우는 어떤 체험이냐면요, 어린아이가 먹을 것이 없어서 뭐가 불편해서 막 울어요. 그러니 어머니가 그 아이를 감싸고 젖도 물리고 젖도 물리고 나니까 아이가 좋은 거죠. 그래서 그 어머니 품에 방글방글하면서 그 안겨진 그 모습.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 예수님께서 내 안에 정말 계시고 그 예수님을 내가 경험하고 주님의 임재와 주님의 동행하심을 경험하는 체험은요, 이러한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에 너무너무 큰 안식과 평강이 임하는 거죠. 긴 항해에 지친 선원들이 있어요. 마침내 항구에 정박을 했어요. 그 땅을 밟아봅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자기 집으로 갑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마치 그런 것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만찬 예식은 주님의 찢겨진 몸과 피에 참여함으로 우리가 주님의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죽고 예수가 내 안에 삶을, 내 안에 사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선언의 선언이자 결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와 일치되고 예수와 연합을 통해서 내 정과 욕심을 이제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제 이 성찬을 참여하면서 나는 옛사람은 이제 죽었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그게 의미예요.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이제 그래요, 내가 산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찬식의 의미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찬식을 통해서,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의 피를 마시지요. 예수의 피, 이 피는 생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생명, 한 피 받은 육신의 형제 자매도 있잖아요. 여러분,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에, 서로 다툼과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피 받은 형제 자매들이 서로를 위하고 평생 동안 함께하는 그러한 가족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 한 형제요 한 자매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이룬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의 모임을 뭐라고 그럽니까? 교회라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은 교회의 지체, 한 몸을 이루는 지체다라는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의 동일한 피가 우리 안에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한 하나님, 한 성령님을 믿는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 형제요 한 자매. 그래서 서로 섬기고 이해하고 도와주는 것이 마땅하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그렇게 참여한다는 거예요. 참여한다. 거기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코이노니아예요. 코이노니아. 교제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례전에 또 다른 이름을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Holy Communion, Holy Communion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성례에 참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성도 간에 서로 나누고 섬기겠습니다, 서로 참여하고 교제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는 거죠. 성찬으로 하나 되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십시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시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뗐다 그랬어요. 성, 성찬식을 한 거예요. 그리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애찬식을 하는 거예요. 가정교회에서 날마다 모이는 거예요. 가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어때요? 성찬식을 늘 거행하면서 성찬이 끝난 다음에 애찬식으로 이어지는 이 아름다운 삶의 현장, 이것이 바로 나눔과 섬김이고 참여와 영적인 교제의 삶을 살았던 초대교회의 성례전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성례전적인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삶의 문제로 고통을 당하는 많은 성도들이 있어요. 위로하고 중보하고 함께하는 공동체. 삶을 서로 나누고 특별히 영적인 교제와 교통이 이루어지는 교회. 한몸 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헛되지 하지 않게 하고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교회가 하나 되게 하는 것을 힘써 지켜 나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성례전을 참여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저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살펴보죠. 오십칠 절입니다. 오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십칠 절 시작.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자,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산다고 그러잖아요. 아버지께서 이 땅 가운데 나를 보내셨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뜻대로 십자가에 순종하면서 내가 삶을 살았다. 그러니 성찬에 참여하는 너희들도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로 말미암아. 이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됩니까? 우리의 삶의 방향은 어떻게 해야 되지요? 우리의 삶의 목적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사명을 밝히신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각기 다른 사명과 소명으로 부르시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부르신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하나님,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의 공통되는 가장 큰 관심사. 그게 무엇이냐? 영혼 구원이라는 거예요. 영혼 구원하는 일이에요. 성경의 모든 말씀을 한 절로 요약해라. 성경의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한 절로 요약하라 그러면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아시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며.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집 나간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팔 절 이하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의 마음. 우리는 이 성찬식을 우리가 거행하면서요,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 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렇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삶, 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그 영혼을 위해서 간구하고 중보하고 주의 제단 앞에 데려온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가장 관심사예요. 그것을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오늘 이 귀한 성례식에 참여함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구속의 은총을 깊이 깨닫고 십자가 부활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드리며, 주께서 나를 위해서 자신을 주신 것처럼 나도 주님을 위해서 우리 자신을 드리겠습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섬기겠습니다. 고통받는 이웃들을 위해 다가가겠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서 우리 자신을 드리는 사랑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면서 오늘 성찬식 가운데 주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참된 영생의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해 드립니다.